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D조 발표를 맡게 된 네, 공터영어 보정센터 원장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앞서서 말씀해주신 분들이 너무 activity하게 active하게 말씀해주셔서 어, 저는 약간 차분하게 쉬어가는 페이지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아까 브레인스토밍을 하면서 어, 생각을 했었던 게 이게 장기적으로 수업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를 조금 의견을 같이 수렴을 했고요. 그다음에 다들 말씀 주신 아이디어들처럼 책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게 이제 필요하지만 그래도 이 책의 궁극적인 목표 또는 이제 타겟되는 여러 가지 것들 뭐 이런 것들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장기적으로 친구들이 계속 반복 규칙 뭐 이런 것들을 소화해낼 수 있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들어보시면 flow는 다들 비슷하실 겁니다. 그래서 flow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 김진희 원장님께서 마지막에 사 주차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role-playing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비슷한데요. 일 주차에는 교재를 먼저 친구들한테 먼저 선정을 해주는 거죠. 저희가 이 책을 읽겠다라고 친구한테 먼저 알려주면 E-library로 책을 읽어옵니다. 그다음에 이북으로 보고 그다음에 친구들이 이제 learning을 하는 거죠. learning을 완료해서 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단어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학습을 같이 먼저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picture talk라 그래서 이제 좀 저학년 친구들은 이게 필요할 것 같고요. 고학년 친구들은 아무래도 텍스트가 많으니까 picture talk로는 <laughs> 조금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된 다음에 책을 같이 읽는 것까지 하면 이제 일 주차 수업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 주차 같은 경우에는 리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책을 처음 읽었을 때 저희가 다들 인지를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책을 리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책 리뷰할 때 reading 내용으로 캐릭터 분석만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뭐 캐릭터나 세팅이나 그다음에 작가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백그라운드 지식을 쌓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큐 앤 에이를 이해를 하고요. 말 그대로 책에 관련된 여러 가지 reading comprehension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근데 조금 중요한 게 이게 이제 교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target된 grammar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target grammar를 선생님들 <laughs> 눈에만 좀 보일 테니까 target grammar를 조금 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같이 논의했었던 책은 형용사를 조금 묘사하는 것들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형용사, 뭐 예를 들어서 색깔 같은 것들을 묘사하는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key sentence practice와 target grammar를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하는 거죠. 이 작업은 사실 삼 주차 때 writing을 쓸 때 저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먼저 배우고 나서 그 배운 내용을 그 다음 주차 때 적용하고 훈련하고 그다음에 rewriting을 하고 이럴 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인한테 대입해서 확장사고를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새로운 sentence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여기 부분에서 제가 조금 어 이거는 <laughs> 제가 우리 조님들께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여기 두 번째 탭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이건 저희 학원에서 사실은 book report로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아이들이 일주치 책을 좀 사용을 하는데요. 요 놈을 어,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픽션과 논픽션을 좀 나눠서 쓰는데요. 밑으로 조금 내려봐 주시면 픽션은 보통 이렇게 기승전결, 그러니까 이제 그런 flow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beginning, middle, end 요때 어떤 이야기가 있었니 요 정도만 하고요. 그다음에 픽션에서는 크게 막 감화를 얻거나 <laughs> 교훈을 얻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너 재밌었어? 그리고 재밌었던 게 어떤 게 재밌었어? 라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고요. 노- 조금 내리시면 논픽션이 있습니다. 하나만 더 내려봐 주실래요? 논픽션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 author가 있고 theme과 subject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질문이 공통 보편으로 좀 적용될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서 이 질문 세 가지를 물어보는데요. 물론 이게 다 적용이 되기는 힘듭니다만 친구들이 그래도 좀 생각해 볼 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차량 탈 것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고 나면 너가 무슨 어, 훈련을 해볼래? 뭐 이런 거 두 번째 질문에 있는 거죠. 그럼 난 자전거를 조금 더 열심히 연습해볼래? 뭐 이런 question을 얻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너 뭐 하고 싶어? 이런 non-fictional한 거 읽고 나서 너 뭐 하고 싶어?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 밑으로 조금만 내려주시면 이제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enjoy 했어? 이 정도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게 아까 보셨던 저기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육 번 질문, 칠 번 질문에서 조금 아이들과 같이 talk를 할 수 있는 그리고 큐 앤 에이 디테일 같은 것들을 좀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차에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어, 교재를 이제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시려면 이게 이제 E-library 특성상 뭐 판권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교재 텍스트를 저희가 받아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laughs> 정말 좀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실 거라면 텍스트를 좀 타이핑을 치시거나 뭐 여러 가지 요즘에 OCR 스캔 같은 것들도 있으니까요. 그런 scanning을 하신 다음에 아이들한테 이제 과제를 내줄 때 좀 더 학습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삼 주차 때 과제 점검이라고 되어 있는 True False Questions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learning이나 뭐 이런 데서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많이 쓰냐면 텍스트가 있으면 이 텍스트를 요즘에 AI tool 많지 않습니까? Gemini 같은 데다가 텍스트를 집어넣고 True False Question 열 개를 만들어줘 이렇게 얘기를 하면 TF 질문을 꽤 잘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좀 과제를 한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여기 Creative Writing with Partners는 이제 저희가 좀 있으면 사 주차 수업에 프레젠테이션 하는 걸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 어, 이제 지금 페이지가 좀 <laughs> 준비가 안 돼서 그렇지만 거기 저희 아까 그 프레젠테이션에 있는 거기 자료에 보시면 마지막에 이렇게 그 book report 활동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passage별로 아이들이 어, picture가 있고 picture에서 배워야 되는 타겟되는 문장 같은 것들과 주된 내용들 summary가 있는 그런 문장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본인한테 대입시켜서 creative writing을 할 때 아까 이 주차 때 말씀하셨던 그 문법을 요소를 집어넣는 거죠. 뭐 단어 요소를 집어넣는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book report를 활용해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사 주차 때는 수정할 거, 점검할 거 한 다음에 발표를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께 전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동했다라는 걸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지리 원장님께서 저희가 사 주차 때 하는 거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Day one, two에서 고- 공부했던 내용을 토대로 어, 우리 오늘 이제 그 발표를 해주신 송 원장님께서 사용하셨던 그 뭐라 그러죠? 그 카툰의 그 이제 사진을 이용하는데 그거 가지고 파, 저기 짝꿍이랑 파트너 해준 거 해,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풋이 있었잖아요. 그 인풋을 가지고 now it's your turn, your turn to talk about it. 그래서 아까 우리가 day three에 어, 그러니까 creative rewriting이라는 섹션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여기가 원래 밑에 다른 스토리, 원래 이 내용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뭐 원장님들이 요 정도 각색하는 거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거 빈 종이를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다 비어 있습니다. 근데 밑에 원래 있었던 원래 문장 구조, 원, 원래 여기서 이 스토리에서 사용하고 있는 게 약간 가정법 과거 뭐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갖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은 이제 우리가 이제 취하고 아이들의 아이디어를 여기다 함께 각색해서 넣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니네 둘이 이제 파트너 해가지고 스토리를 한번 재밌게 한번 각색해봐. 이제 이런 시간, discussion 하는 시간을 이제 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원래 이제 여기 뭐 we have nothing to 하고 부정사가 나오거든요. 그럼 아이들한테 이제 뭐 이제 너희들이 스토리를 만들어봐 이렇게 해가지고 자, we have nothing to eat, we have nothing to play, we have nothing to watch 이러면서 여러 가지 어, 요 이제 단어를 variation 해가지고 to부정사로 exercise를 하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연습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핑크색 쪽은 이제 이렇게 하고 이거 이게 이제 role play가 두 개 파트가 있어요. 하나는 king, 그다음에 나머지는 four dragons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러면 여기서 king이 어, 아이들이 스토리를 각색해서 원래 기본적으로 있었던 표현이 있어요. 그거 위에다가 단어만 각색하면 돼요. 이게 저희가 다 쓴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 여기 그림 보고 그래서 지금 네 마리의 용이 so so what do they talk about? 걔네들이 뭘 하고 있을까? They're sad dragons. What do they talk about? 하면서 애들끼리 아이디어를 이제 짜게 해서 그래서 뭐 the dragons want to talk to the kings. 자, 이제 king이랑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그럼 king한테 갔어. So what do they want to say? 뭐 그러면 어 이제 가정법 과거니까 the dragons say, "I wish I would be a millionaire. I wish I would be back in my twenties again. I wish I would go home now." 뭐 다양한 이제 표현들을 요 가정법 과거에 맞춰서 아이들이 어, 할 수 있게끔 이런 것들을 이제 엑서사이즈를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다 끝났어요. Oh, what, that's a good idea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왔다 갔다 하면서 피드백 주고 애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뭔가 어, 썼어요. 이제 한 다음 장 해주세요. 자, 그러면 원래는 그 다음 장이 요런 시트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creative rewriting을 했잖아요. 그래서 시트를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좀 전에 King's part하고 그 Dragons part 아이들이 막 얘기했던 내용을 여기다 갖다 글로 붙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둘이서 파트너가 어, 니네가 만든 그 대사를 갖다가 이렇게 rewrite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문단으로 만들어봐. 그러면 이제 beginning에는 어떻게 될까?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There were dragons, but they were very sad. Uh, so what did they want? They wanted to talk to the kings. Oh, what did they say? Well, they say, "I'm sad. Why? Because I have nothing to eat. Why? I'm sad because I have nothing to play." So the king heard them. The king told them that their wishes would come, come true. So dragons lived hap- more happily ever after. 이런 식으로다가 뭐 그런 결론으로 다 어떻게 그래서 wish가 come true 했어? So how do they feel? 뭐 they are happy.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결론을 넣어서 이렇게 하나가 완성될 수 있게끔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이제 어 저희가 포커스를 맞춘 건 매번 새롭게 창의해서 만드는 건 되게 어려울 수 있다. 장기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장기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고 인풋할 때는 자료가 너무 좋더라고요. 단어 어휘 연습할 수 있고 문장 연습할 수 있고 문장의 패턴도 연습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안에 녹여져 있는 문법 요소들도 있고 뭐 이제 GR GR 조금 윗단계라고 하면 그리고 요렇게 이미 다 쓸 수 있는데 아, 우리가 필요치 않은 건 걷어내고 필요한 거는 어, 너무 많이 사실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뭘 갖다 붙여서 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요 정도는 어, 우리가 조금 품을 팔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주어진 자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조금만 바꾸면 계속 지속적으로 다양한 어, 이렇게 이제 뭐죠? 어, 원서 수업, writing 수업, 그다음에 이거 프레젠테이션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제가 그 이 책을 선택하셔가지고 보면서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너무 어려운데, 근데 이거 지알 아이들은 괜찮은데 그 나- 저기 kinder 아이들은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지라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이제 앞에 얘기하실 때 책이 뭔지 몰라서 이게 뭘까 <laughs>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봤는데 너무 잘해주셔갖고 제가 더 첨언을 드릴 만한 건 없지만, 이제 이 과정을 만약에 킨, 어, 그 파닉스나 이런 패턴 스토리 과정에 친구들이 한다고 하면 이 과정들을 조금 어려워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요거를 조금 어떻게 그 아이들한테 적용을 할까라는 고민을 좀 자, 잠깐을 했었는데, 어, 솔직히 이 책 자체가 이제 내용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이걸 다 백 퍼센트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 파악을 다 했다고 하면 이제 아까 보여주셨던 그 맨 마지막 장에 이제 그 맨 마지막 책 맨 마지막 장에 보면은 그 마무리가 뭐 그 네, 네 마리의 dragon이 뭐 어디 무슨 강이 됐고 무슨 강이 됐고 무슨 강이 됐고 무슨 강이 됐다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를 아이들한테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 출력을 해주셔서 아이들한테 질문을 하시면서 그냥 붙일 수 있는 요 정도는 아이, 저학년 친구들한테 가능할 것 같고요. 고학년 친구들은 지금 하신 거 너무 좋아서 저도 좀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